자, 중심 이쪽으로 팔 자세 잘 잡아야 돼. 그 다음에 여기. 그렇지. 팔 앞으로 더, 앞으로 더. 그래. 그 다음에 이쪽으로. 그렇지. 그 다음에 여기. 팔 조금만 더 앞으로. 그렇지. 어, 그렇게, 그렇게, 그렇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여기. 그 다음 이쪽으로. 팔 조금만 더 앞으로. 너무 옆으로야. 그렇지. 그 다음에 이쪽으로. 가볍게, 가볍게. 그 다음에 여기 팔 앞으로. 그렇지. 상의 팔 좀 더 앞으로. 그래. 반대. 쭉 와, 쭉 와. 그렇지. 다 이쪽으로. 그렇지. 그 다음 또 여기 스피드 좀 붙여봐. 여기. 오케이. 잘한다. 그 다음에 이쪽 중심. 음, 쭉 빨리 와. 그 다음에 또 이쪽 중심. 팔 앞으로. 그렇지. 그 다음에 이쪽 중심. 음, 그 다음 또 여기 중심. 팔 앞으로 하고. 그 다음 또 여기. 오케이. 정지. 잘 탔어.